어, 깜짝아. 아씨, 깜짝아.
어, 안녕하세요.
어.
이 학년 한유아예요.
이 학년? 나 좋아하나봐. 일단 앉아. 커피 만들어줄게.
Nope.
아, 잠깐만, 니가 갑자기 목소리 잃었어! 유아야! 목소리 살려줄게, 내가! 왜, 씨발! 또! 소리가 안 전하는 거지! 왜? 이유가 뭘까? 왜? 왜?
선배가 여기서 알바하는 건 알고 있었는데 커피도 직접 만드나 봐요.
어떻게 알았어? 어, 나 커피 만들 줄 알아. 뭐 먹을래? 역시, 여러분, 마끼아또죠, 여러분들? 카라멜 마끼아또. 지금 바로!
Nope.
유아야, 목소리! 야, 씨발, 진짜! 유아야, 목소리 내가 말해볼게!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자, 여기 놓고. 단 거 좋아해, 쓴 거 좋아해? 선배가 물어보잖아. 유아야, 달게 먹어, 달게 먹어. 어. 또 내가 sweet한 남자거든. 어, 달게 먹어. 그런데 무슨 일? 왜?
무슨 일이냐면
어, 왜, 왜, 왜? 얘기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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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해.
그러니까 아,
음. 어, 왜? <laughs> 씨발, 개답답하게 그래.
선배한테 들키다니.
뭐를 들켜? 거든?
보세요, 사진.
아, 찍은 거? 얘였나봐, 어제 걔가 그, 그, 앨리스 옷 입고 막, 그, 막, 아, 더 뛰댕기던 걔, 어제, 어. 아니, 누가 저렇게 입고 다녀. <laughs> 너였어, 그게?
근데 맞아요. 빨리 주세요.
맡겨놨니? 기다려봐. 아. 이쁘지?
아, 완전 여신 포스. 저 아닌 것 같아요.
와, 지보고 여신 포스래. 와, 너 너무 싫다, 진짜 너.
내가 찍을 땐 이렇게 안 나오더니. 아니면 선배 샤이?
아, 그렇지, 그렇지. 유아가 또 사회생활 좀 할 줄 아네, 또. 어? 알면서. <laughs> 알면서.
Nope.
유아야, 목소리! 목소리 살려줄게, 유아야! 여러분, 나 조금 설레는 것 같아요. 나, 나 조금 설레는 것 같아. <laughs> 찍는다. 손 떨지 말고. 어디서 앙탈이야. 귀여운 포즈.
Nope.
유아야, 목소리! 다른 포즈 또 없어?
음,
어, 지랄한다, 지랄해. 어.
이렇게요?
어, 지랄. 자. 아, 우리 유아가 그냥, 어, 개지랄 잘하는구나. 어, 감명 받았어요. 사진 잘 나오겠어요.
이것도 저기다 붙여도 돼요?
어, 붙여, 붙여. 어, 말만 똑바로 해줘, 제발 부탁이야. 말만 똑바로 해줘, 제발.
완전 잘 보이는 데다 붙여야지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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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아유. 아유, 너무 클리셰 아니야, 이거 유아야? 어, 각개꾸만 한 발짝만 더 가면은 일부러 그러는 거지, 너.
선배 저랑 사진 찍지 않을래요?
셀카?
내가 모델하고 선배가 사진 찍고.
어?
어때요?
갑자기?
선배라면 저도 괜찮을 것 같은데.
돈은? 페이는? 내가 왜 그래야 돼?
뭘 놀라?
아, 그런 게 어딨어요. 저 선배한테 다 들켰잖아요. 같이 사진 찍어요.
아니 그쪽에야말로 그런 게 어딨어요? 갑자기 찾아갖고. 아니 선택지도 없애버렸어. 답정너네? 왜, 왜 그래야 돼?
아, 그런 게 어딨어요.
아 그, 그쪽에만 이런 게 어딨어요?
저랑 사진 찍어요. 네?
그럴까요? <laughs> 그래요.
저랑 약속했어요.
안 하면 게임 안 끝낼 거잖아요.
그럼 저 가볼게요. 내일 화장실 와서 얘기해요, 선배.
와, 복장만 이러고 가는 거야? 아, 유아야. <laughs> 유아야! 아직 날이 밝은데!
약속 잊으면 안 돼요.
유아야! 아직 날이 밝은데! 나 호구 잡힌 것 같아요, 여러분!
집에 갔을까봐 엄청 뛰어왔는데.
아이. 나, 나도 고등학생인 거 맞지? 어, 그지? 고이, 고삼이죠? 어, 괜찮아요, 그러면. Nope. 잠깐만, 유아야. 목소리! 유아야! 근데 사진을 왜 찍는 거야?
음, 재밌잖아요.
끝?
사실은 공모전 때문에요.
어? 공모전, 잠깐만. <laughs> 씨발, 나 이호야 먹는 거야, 유아야? 되긴 하는데 지금 연습 한번 찍어볼래?
음, 근데 예쁘게 안 나오면 어떡...
어, 쟤 왜 저래? 어, 짜증나. <laughs> 왜, 왜 저래?
진짜로 잘 찍어낼 거예요. 선배만 믿어요.
어, 왜 저래? 방금, 방금 왜 저런 거예요? <laughs> 오. 지랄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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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들었지? <laughs> 어, 그 진심이야? 그거 그 포즈? 어. <laughs> 내가 너무 대충 찍어갖고, 어, 어, 어. <laughs> 야, 눈 감아! 유아, 눈 감아! 내가 한 거 아니야! 아, 내가 찍은 거 아니야!
에이, 뭐예요. 오늘 너무 고생했어요. 역시.
아, 찍지 마세요. 어! 유아야 목소리! 우리 유아 목소리 또 잃어버렸어! 만들어볼까, 이제? 요거를 여기 붓고. 왜 안 부어지니? 아니, 아니, 와, 씨! 뭐야, 이거. 아니, 안 엎어져, 그릇이! 이거 뭐, 이 씨발, 이거. 오! 오! <laughs> 얘 자석이라 달아났나? 아유, 이게 뭔, 뭔 일이야, 이게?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어, 지랄났네! 오, 이것도! 와, 이것도! <laughs> 오! 오! <laughs> 유아, 이거 봐! 유아야! 유아, 이거 봐! 개신기하지, 유아야! 유아야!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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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네.
와, 이 뭐야?
선배 주려고 가져왔어요.
머랭쿠키 처음 먹어봐, 여러분들. 야, 씨, 머랭쿠키를 브이알로 처음 먹어보는 내 인생의 레전드. <laughs>
어때요? 맛있어요?
아무 맛도 안 나는데? <laughs> 미안하지만 맛을 못 느껴, 내가. 어. 비누 맛이다.
그거 사실 아까랑 만
아! 아! 그 비누가 그 이탈리아 장인이 만든 어 그런 비누? 나 비누맛 완전 사랑해.
아침에 갔다가 오후에 와야 할 것 같은데 우리 시간이 좀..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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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
유아야 너무 뻔한데?
어, 뭐야. 멈춘 건가?
어?
어떡해요?
몰라 너! 비상벨 비상벨 빨리 비상벨 눌러봐! 비상벨 눌러봐 빨리!
선배, 이거 고장난 거 같아.
어떻게 나 무서워! 혹시 엘리베이터 귀신 얘기 알아?
아, 선배, 하지 마요. 안 들을래. 아.
나도 듣기 싫은데 나도 안 들을래요! <laughs> 아니 들어봐! 들어야 재밌을 것 같아 근데. 아! 아! 미안해! 미안해!
하나, 둘, 셋!